안녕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오늘은 vlog ASMR입니다. 별건 없고 그냥 하루 기록이에요. 강아지들이랑 잠깐 힐링하러 왔어요. 너무 이쁘죠? 강아지가 도착했네요. 귀여운 애기들이에요. 총 세 마리인데 하나씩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얘는 베리예요. 제일 커요. 얘는 봉지예요. 이름이 특이하죠? 너무 순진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마지막으로 가장 작은 강아지. 얘는 말이에요. 생긴 건 정말 정말 귀여운데 가까이 가면 물어버린대요. 그래도 너무 귀엽다. 가까이 가도 되니? 한 번만 만져보자. 어우, 귀여워. 계속 혀를 내밀름 낼름 낼름 걸어서 손이 가는데 가까이 가면 물려고 하네요. 아우, 만지고 싶다. 가까이 오지 말래요. 저거 봐. 더 가까이 가면은 진짜 물 것 같아요. 에이, 한 번만 만져봐야지. 조그만 게 정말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네요. 너무너무 귀엽다. 그렇게 쳐다보면 만지고 싶잖아. 낼름낼름 너무 더운가 봐요. 저도 더운데 날씨가 진짜 더워서 강아지들은 더 더울 것 같아요. 털 때문에. 털을 약간 잘라주긴 했는데 뒤에만 잘렸어요. 베리는 자꾸 자꾸 자꾸, 마리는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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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바닥이 말랑말랑 간지러운가 봐요. 밖으로 나가자네요. 진짜 더울 텐데. 오늘 삼십 도 넘는단 말이야. 밖에는 진짜 더워. 그래도 야외가 좋나 보네요. 애기들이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다다다. 불냄새도 맡아보고. 어잉. 보지는 밖에다가 아주 신이 났네요. 영역표시까지. 아, 아이고, 일 초도 못 버티고 들어가네요. 더운 건 사람이나 강아지는 못 참나봐요. 바로 실내로. 그래도 실내가 시원하죠.
앉아. 먹이 앞에서는 정말 정말 애기들 너무 말을 잘 들어요. 꼬리 흔드는 거 보세요. 카메라를 카메라 욕심인지 계속 쳐다봐요. 간식 타임이야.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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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앉아. 기다려. 정말 말 잘 듣는 몽지예요. 강아지들 아까는 작별하고 밖에 나오니 수상한 건물이 있어요. 뭔가 봤더니 어, 토끼네요. 어디서 많이 봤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 삼시세끼 나영석 피디님 건물이네요. 생각보다 엄청 좋아요. 오늘 아점은 설렁탕 맛있겠죠? 너무 맛있었네요. 돌아가는 길에 인형 뽑기가 있어서 잠깐 들렸어요. 사실은 오늘 너무 더워서 에어컨이 시원해서 들어왔어요. 아무도 없고 너무나 시원한 거. 인형이 진짜 많네요. 이 중에 뭘 뽑아볼까요? 소리 나는 건 못 참지. 제일 잘 뽑힐 것 같은 걸 보는 중이에요. 오늘 하나 뽑을 수 있을까? 요새는 인형 뽑기 가게도 정말 이쁜 것 같아요. 다 오천 원만 쓰기로 다섯 판 그 안에 뽑아야 할 텐데 한 게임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만 원에 열세 판 보너스가 있는 것 같아요. 천 원짜리 돈을 넣으시고요. 어, 내 돈은 맛이 없니? 왜 안 들어가지? 돈을 넣고 나니 집게에 고무가 없네. 고무 어디니 고무. 이건 안 봐도 실패 같지만 도전.
저 나이키 신발 뽑고 싶은데, 아이고, 너 왜 발이 힘이 없냐? 어림도 없네요. 어림도 없어. 한 번 더 도전을 해봅니다. 어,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한 번 더 도전. 이번에는 신중하게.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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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절대 안 되겠네요. 다른 걸 노려보겠습니다. 빠른 포기. 좀 털이 많은 녀석으로 도전해야겠어요. 어, 이것도 털이 없구나. 얍, 잡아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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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발이 전부 힘이 없니? 오늘 밥 굶었니? 빠른 손절. 다른 거 알아봐야겠어요. 다른 쪽에 남은 총알은 총 두 번. 얘는 털도 많고 뽑힐 것 같은데요. 도전. 느낌이 좋아, 좋아, 좋아. 귀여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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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 같았는데 그 바로 앞이네요. 이건 한 번 더 해야지. 못 참지. 발로 뚝뚝 치면 떨어질 것 같은데, 이야, 이런, 이거 진짜 뚝 쳐도 떨어지겠다. 다행히 천 원이 더 있었네요. 영왕 끌어서 한 판 더. 마지막 이번에 뽑으면 사람이 아니다. 오늘 이걸 뽑고 이걸로 에이에스엠알을 해보려고 했는데 제발 도전 중이에요. 어, 돈이 있어요. 천 원짜리가. 마지막으로 도전해볼게요. 드르륵 드르륵. 선택.
툭, 툭. 이번엔 그냥 집게로 누르려고요. 어, 움직인다. 제발 뽑혀라. 과연 뽑혔을까요? 드디어 뽑았어요. 오늘 에이에스엠알은 너다. 털이 많아서 소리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잠깐 운동하러 왔어요. 아, 아, 너무 힘드네요. 오늘 빨리 왔는데 운동하는 곳에 사람이 사실 진짜 진짜 많아요. 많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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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다들 열심히 사는구나. 선정, 선정는 쪽에 저녁 먹으러 왔어요. 거의 저녁인데 덥네요. 아직 칠월인데 바로는 어쩌지 날씨 미쳤다. 오늘의 마무리는 거기 찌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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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